경기 시작됩니다. 뿔치기가 주특기인 순. 상당히 공격형의 뿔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세를 낮추면서 정면 승부를 펼쳐보는 청소의 순. 밀어붙이는 대웅. 크고 날카로운 옥뿔. 뿔각을 좌우로 흔들어보는 대웅. 상당히 크고 인상적인 뿔각을 갖고 있는 홍소 대웅입니다. 되치기를 시도하는 청소의 순. 뿔치기를 시도해보는 순. 밀어붙이는 대웅. 자, 밀고 당기는 가운데 중앙에서 조금도 밀려나지 않기 위해 사력을 다해봅니다. 다시 자세를 최대한 낮추면서 한 발 더 당겨보는 순. 뿔걸이를 하기에도 상당히 유용해 보이는 대웅의 뿔각. 하지만 잘 걸리지 않는 각도를 갖고 있는 순의 노고지리 뿔입니다. 밀어붙이는 순. 다시 한번 대웅의 되치기. 자, 되치기를 시도하는 순. 최근 5경기 전적 양측 2승 3패로 현재 동률을 기록 중입니다. 밀고 들어오는 순. 순의 밀치기. 뿔각을 앞세운 순의 밀치기. 자세를 낮추는 것만으로도 상대의 이마를 자극할 수 있는 약간 열려있는 상향의 뿔각을 갖고 있습니다. 청수의 순. 맞불 작전 펼치는 양측 싸움수들.
1라운드 3분 11초 지납니다. 뒤로 물러섰다 다시 치고 들어가는 대웅. 자, 밀치기와 되치기, 뿔치기 적절히 활용하면서 상대를 제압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하지만 절대 서두를 수 없는 한판 승부. 뿔걸어 슬쩍 밀어보는 대웅. 잠시 당황한 순. 중심이 약간 흔들린 듯한 순입니다. 다시 균형을 잡고 있는 청소의 순. 1라운드 4분을 넘어섭니다. 중요한 위치에 현재 놓여있는 양측 선수들. 울장을 바라보고 있는 대웅. 밀고 들어와야 되는 순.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8살의 대웅, 9살의 순. 볼끝이 상당히 예리한 홍소의 대웅. 밀고 들어오는 순. 뿔걸어 밀기. 자, 들어가 본 대웅. 반대쪽 뿔걸이. 잘 빠질 수밖에 없는 각도입니다. 청소의 순. 경기미 2라운드입니다. 정면으로 머리를 맞대고 자세를 낮추고 있는 상황. 뿔걸어 밀기를 교환해보는 양측 선수들. 밀어붙이는 힘이 아쉽습니다. 다시 뒤로 물러섰다 들어가 보는 대웅.
미묘한 기선 싸움까지 병행하게 되는 양측 선수들. 경기장 중앙입니다. 어떠한 기술이 통할 것인지 호락호락하지 않은 대웅과 순, 순과 대웅의 맞대결. 2라운드 중반쯤 지납니다. 밀어붙이는 대웅. 각각의 장단점과 뛰어난 순발력을 함께 갖고 있는 대웅과 순입니다. 빠르고 유연한 발놀림으로 상대의 공격을 잘 받아내면서 균형을 잡고 있는 양측 선수들. 600에서 700kg까지 가장 가벼운 병종 체급답게 가볍고 유연한 몸놀림을 보여주고 있는 양측 선수들. 자, 뿔각을 공평하게 나누어 걸고 있는 대웅과 순. 공격의 실마리를 찾고자 일단 자세를 최대한 낮춘 상태. 머리를 먼저 뗐다가 먼저 또 들어가 보는 대웅. 밀어붙이는 대웅. 뿔 걸어 슬쩍 밀어보는 순. 9분 07초 지납니다.
다시 고요해진 양측 싸움수들. 9분 35초입니다. 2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절대 쉽게 물러설 의사가 없는 듯한 양측 싸움수들. 뿔걸어 밀어보는 대웅, 되치기를 시도하는 순. 다시 머리를 뗐다가 머리를 맞댑니다. 경기 이미 3라운드입니다. 자, 다시 머리를 떼보는 대웅. 마치 두뇌 싸움까지 함께 병행하는 듯한 홍소 대웅입니다. 더 이상 밀리지 않는 대웅. 다시 머리치기로 들어가 보는 대웅. 대웅은 청도 김병화 우주의 싸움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순, 본고장 김태곤 우주의 싸움수입니다. 어느 쪽이 우세하다고 말할 수 없을 만큼, 자, 뒤로 물러서는 대웅. 네, 결국 청소의 순이 상대를 제압하게 되는 경기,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